머리 자르러 가는 중. 여기 길이들이 테슬컷으로 잘랐었는데 조금 그때 당시에는 예뻤는데 조금 자라고 나니까 오히려 좀 더 애매해져가지고.
A few moments later.
짠! 여러분, 제 머리 어떤가요? 뭔가 그 전에 머리는 테슬컷이었는데 이 테슬컷은 일자로 머리를 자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무거운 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제가 그 느낌을 너무 싫어해서 이번에 좀 약간 층도 내고 정리를 하면서 이렇게 잘라봤는데 훨씬 더 가볍고 그러니까 분위기가 아예 달라진 느낌이에요. 제가 사실 박규영님 단발 머리를 두고 갔거든요. 제가 박규영님을 너무 좋아하는데 머리가 너무 예쁜 거예요. 딱 그 스타일이 너무 예뻐가지고 아, 나도 저 머리 하고 싶다 계속 생각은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좀 용기 내서 도전해봤는데 만족, 대만족입니다. 거기서 손질하는 법을 알려줬는데 이렇게 짧은 기장에 이런 약간 층이 많이 나는 머리들은 고데기를 정말 성심성의껏 열심히 해줄 필요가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냥 대충 다림질 하듯이 고데기 대충 해주고 그 wet 오일로 이렇게 한 번씩 촉촉촉촉 끝에 한번 뿌려주면 그러면 이제 뭔가 이 느낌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대만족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새해니까 좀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좀 한 해를 살아가고 싶어가지고 머리도 잘랐겠다. 좀 카페에 가서 책도 읽으면서 또 다이어리도 쓰면서 이렇게 신년 계획을 해볼 생각입니다.
여러분, 저는 다이어리를 PDSD 다이어리라고 하거든요. Plan Do See 다이어리인데 제가 이거 유튜브에서 한번 보고 되게 너무 좋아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구매를 했거든요. 여기 제일 첫 장에 보면은 여기 다이어리를 보면 2024년도랑 2025년도에 대해서 막 적는 내용들이 있어요. 그냥 간략하게 대충 이런 식으로. 2024년도에는 살짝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어떤 것들을 이뤄냈는지 약간 그런 것들을 한번 둘러보면서 한번 적어봐라. 그리고 내가 이루지 못한 거는 뭔지, 좀 아쉬웠던 거는 뭔지 약간 그런 거를 적으라고 하는 것 같고, 2025년도에는 내가 이제 앞으로 어떤 것들을 이뤄낼지에 대해서 약간 적으라고 그 칸이 있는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서 대충 저의 목표는 어떤 건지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는 적어봤어요. 근데 너무 개인적인 것들이라 가지고 좀 보여드리기는 민망해가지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 이렇게 간단하게 분기별 목표를 적는 공간이 있어가지고 그거를 한번 적어봤어요. 2, 3, 4분기의 계획은 안 적을 거고 우선 1분기에 대한 목표만 적어놓은 상태입니다. 여기 보면 그냥 진짜로 뭘 하나하나 다 계획해서 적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번 연도에는 여기를 하나도 빠짐없이 다 한번 적어보는 게 저희 목표거든요. 되게 좋았던 게 이게 세세하게 1월 6일 예를 들어서 뭘 할 건지 이렇게 다 적는 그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전 요거를 이번 연도에 정말 열심히 적어볼 거예요.
짠! 짠! 여러분, 요 책은 타이탄의 도구들이라는 책인데 제 지인 중에 책을 정말 좋아하는 친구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친구한테 제가 책 추천을 받았어요. 원래 목표 중에 하나가 매달 하루, 한 달에 한 권씩은 꼭 읽자인데 책을 좋아하는 친한 친구가 저한테 이 책을 추천을 해줬어요. 입문책으로 괜찮다고. 그래가지고 이 책을 한번 읽어볼까 합니다.